안녕하세요. 오늘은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 처음 타는 분들이 알아두면 좋은 유용한 기능과 실생활 팁 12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특히 장거리 주행이나 일상에서 자주 쓰이면서도 막상 처음에는 잘 모르는 기능들이 많습니다. 첫 번째는 주행 보조 모드 활용법입니다. 핸들까지 제어하는 자동 조향 모드와 속도만 유지하는 크루즈 모드를 상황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장거리 이동 시에는 자동 조향 모드가 편리하고 핸들 조작은 직접 하되 속도만 유지하고 싶을 때는 크루즈 모드가 유용합니다. 또 속도를 낮추고 가속 페달로만 조절하면 부분 제어 상태로도 운전할 수 있어 긴장감을 완화하고 안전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프로필 설정 기능입니다. 운전자마다 좌석 위치, 화면 설정, 조명 분위기 등을 저장할 수 있어 여러 명이 함께 사용하는 차량에서 특히 편리합니다. 승하차 모드를 만들어두면 시트가 뒤로 이동해 탑승과 하차가 쉬워지고 휴식 모드나 주차장 모드처럼 상황별 세팅도 가능합니다. 주행 중에도 프로필 전환이 가능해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 진입 시 시야 확보를 위한 세팅 변경이 즉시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스마트 기기 연동입니다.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를 디지털 키로 설정해두면 별도의 조작 없이 차량 잠금과 해제가 가능해집니다. 또 동승자가 문을 열어야 할 때는 손잡이 버튼이나 화면 조작, 음성 명령으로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자동 변속 설정입니다. 정차 후 가속 페달을 밟으면 자동으로 주행 모드로 전환되도록 설정하면 출발이 한결 빠르고 간단해집니다. 필요시 수동으로 변속하거나 주차 중립 모드로 전환하는 방법도 메뉴에서 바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세차 모드입니다. 센서와 충전 포트를 보호하고 자동 세차기 진입 시 불필요한 기능을 차단하는 모드입니다. 노터치 세차를 이용할 때 활성화하면 장비와의 충돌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연결 서비스를 구독하지 않더라도 스마트폰 핫스팟을 이용해 음악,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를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와이파이 설정에서 주행 중 연결 유지 옵션을 켜두면 끊김없이 이용 가능합니다. 일곱 번째는 단축어 기능입니다. 스마트 기기의 단축어를 활용하면 충전 포트 열기, 트렁크 열기, 잠금 해제 등 자주 쓰는 기능을 홈 화면에 바로가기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한 기능만 선택적으로 배치하면 조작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는 트렁크 개폐 높이 조절입니다. 트렁크가 너무 높이 열려 불편하다면 원하는 높이로 내린 뒤 버튼을 길게 눌러 저장하면 이후에는 지정한 높이로 열립니다. 아홉 번째는 다기능 스크롤 휠 설정입니다. 미러 접기, 블랙박스 저장 등 자주 쓰는 기능을 할당해두면 버튼 조작 없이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열 번째는 비상등 손쉬운 작동입니다. 비상등 버튼 위치가 불편할 경우 버튼 전체를 넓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터치하면 보다 쉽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. 11번째는 화면 구성 변경입니다. 아이콘을 길게 눌러 배열을 바꾸거나 하단바를 좌우로 밀어 주행정보, 공기압, 누적거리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, 측면 카메라 view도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거나 숨길 수 있어 상황에 맞게 활용 가능합니다. 마지막 12번째는 실내 조명과 차량 외관 색상 변경입니다.
실내 ambient light 색상을 원하는 대로 설정하고 저장할 수 있으며 외관 색상도 화면에서 변경 가능합니다. 특정 주행 모드나 분위기에 맞춰 조명을 전환하면 색다른 주행 경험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차량 내 브라우저를 통해 다양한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며 충전 대기 중에도 콘텐츠 시청이 가능합니다. 이러한 기능들은 운전 편의성과 차량 활용도를 크게 높여줍니다. 처음 전기차를 접하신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기능들을 직접 적용해보시면 훨씬 편안하고 즐거운 주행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더 많은 테슬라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